박근혜 전 대통령이 특별 사면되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지난 2017년 3월 구속 수감된 뒤 전직 대통령 중 가장 긴 4년 8개월 동안 수감 생활을 해오고 있는데요. 사면이나 가석방이 없었다면 87세가 되는 2039년에 만기 출소를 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박 전 대통령의 사면은 어떻게 결정되었을까요?
박근혜 대통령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많은 심려를 끼쳐드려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려움이 많았음에도 사면을 결정해 주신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 당국에도 심심한 사의를 표합니다.
24일 박근혜 전 대통령이 특별 사면되었습니다. 정부는 국민 대화합 차원이라는 이유를 발표했는데요. 박 전 대통령은 지난 2017년 이후로 오늘까지 1730일, 4년 8개월로 전직 대통령 중 가장 긴 수감 생활을 했습니다. 수감 생활 중 박 전 대통령은 외부 병원과 구치소를 오가며 어깨와 허리디스크 치료를 이어왔는데요. 2019년 9월에는 회전근개 파열 등으로 수술했으며 78일 만에 퇴원해 서울구치소로 돌아갔습니다. 이후 7월에는 어깨 수술 경과 관찰과 허리 통증 등의 치료를 위해 서울 성모병원에 입원해 한 달 뒤 퇴원했죠. 지난달 22일부터는 삼성서울병원에 다시 입원해 치료를 받고 있는데요. 최근 불안 증세로 정신과 치료를 받는 등 건강이 급격히 악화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박 전 대통령은 31일 0시를 기점으로 특별 사면됩니다. 이런 사면 소식을 듣고 어떤 반응이었을까요?
박근혜 대통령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많은 심려를 끼쳐드려 국민 여러분께 송구스럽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울러 변함없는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려움이 많았음에도 사면을 결정해 주신 문재인 대통령과 정부 당국에도 심심한 사의를 표합니다. 신병치료에 전념해서 빠른 시일 내에 국민 여러분께 직접 감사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 그냥 담담한 받아들이셨습니다. 당분간 병원에서 아마 치료를 받으실 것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대통령의 건강은 어떠세요?
그건 뭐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는 없는 거죠.
네.
그러면 앞으로 나온 뒤 이제 거처는 이렇게 어떻게 지내실 건지.
그거는 뭐 지금 당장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대통령이 지금 또 저희가 창고에 다 보관을 시켰고, 그래서 나오셔서 거처하실 거처는 저희가 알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면 앞으로 혹시 뭐 정치 활동이나 이런 재개 의사가
그건 뭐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니고, 대통령께서 신병치료에 그때 전념하신다는 말씀이 계셨으니 그대로 받아주셨으면 된다고 봅니다. 건강이 회복되면은 가족분들은 좀 빠른 시일 내에 만나시겠다 그렇게 말씀을 계셨고, 병원에 계시는 동안은 정치인을 비롯해서 어떤 분도 만나지 않겠다 이런 말씀을 계셨습니다.
친박계로 분류되는 조원진 우리공화당 대표는 박 전 대통령을 대구로 모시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너무 많이 늦었는 빵이지만은 사실 규정이다. 정의의 승리다 이래 봅니다.
그, 아,
당연하죠. 태어난 것도 대구시니까 대구에 대한 특별한 애정을 갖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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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박 전 대통령의 사면으로 대선 궤도에 변화가 생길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